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 식물 이야기, 오늘도 만원의 행복 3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드리는 만원의 행복은 3탄이 끝일까요? 자, 지금 보는 것들은 다 뭐냐? 창들의 모음입니다. 그러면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홍등입니다. 홍등인데 사이즈가 진짜 작아요. 저도 이거 오늘 이 아이 택배로 해서 받았는데요. 이 아이는 원 가격을 따지면은 제가 12,000원을 받아야 되는데요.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진짜 작은데 하나의 장점이 뭐냐? 이 아이의 장점이 뭘까요? 장점이 이 아이가 건무지라는 겁니다. 자, 건무지인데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사이즈가 그치 4cm 보이죠? 이 아이도 4cm, 이 아이도 4cm, 홍등, 건무지라는 겁니다. 자, 요렇게 사이즈 작습니다. 아주 아주 작죠? 제 손에 보면 이렇게 쏙 들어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아주 작습니다. 작은데 대신에 한엽이고요. 아주 빨갛게 물드는 거 알고 계시죠? 이름은 홍등. 요 세 아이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0,000원.
저희는 식물 다 뽑아서 갑니다. 아이스박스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요. 3만원 이상 택배를 진행할게요. 모든 식물 다 뽑아서 갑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파이어렌시아 자연군생이고요. 12cm 포트에 있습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랜덤으로 오늘도 10,000원에 갑니다. 창들은 제가 식물들 물을 주다 보니까 이렇게 네 아이가 있습니다. 다 자연군생이고요. 자연군생으로만 뽑았습니다. 12cm 포트에 있으니까 제가 줄자를 재봐 드릴까요? 자, 모든 식물 다 뽑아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이시죠? 12cm 포트에 있기 때문에 오늘도 10,000원으로 진행을 하고요. 이 식물은 라탐입니다. 아, 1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파이어렌시아고요. 적으셨죠? 파이어렌시아 가고요. 자, 2번에 라탐 같은 경우에도 묵은둥입니다. 자, 라탐 묵은둥이 요렇게 해서 세 아이가 갈 수 있습니다. 묵은둥이죠. 이런 아이들 식물 저희는 뽑아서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름은 라탐입니다. 세 아이가 있고요. 잘 보세요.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저희는 5만원 이하는 택배비 있습니다. 오늘은 3만원부터 택배 진행합니다. 아이스박스에 넣어야 되니까 아이스박스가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자, 독일 롱기시마는 10,000원에 드릴 수 있는 거는 요 두 아이밖에 없습니다. 이제 앞전에 독일 롱기시마 여기 있죠. 보이시죠? 요거는 이제 시집을 갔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어머
쟤는 맨날 울려 먹는 거 아니야, 그렇게 말씀 주실 수 있죠. 자, 10cm 포트에 있습니다. 독일 롱기시마도 이제 두 개밖에 없고요. 자, 재고가 있는 게 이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것은 드라큘라, 요즘 많이 뜨고 있죠. 드라큘라는 1번 세트고요. 두 개가 갑니다. 이렇게 랜덤으로 해서 요 아이라 샤포테라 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드라큘라는 아주 아주 붉게 붉게 빨갛게 해서 물들어가는 식물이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아이 두 아이. 제가 화면상을 크게 잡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10cm 정도가 나오고 요 뒤에 있는 식물도 그중 10cm 정도가 나옵니다. 샤포테. 요렇게 작은 포트에 있는 식물들은 제가 뽑아서 갑니다. 샤포테 보이시죠? 요즘 식물들이 자구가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큰 분에 옮겨가지고 심어서 놓으세요. 지금 뿌리 손질해 가지고 심으셔도 됩니다. 겨울에 분갈이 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왜냐? 애들이 안정적이에요. 자, 요 아이는 1번 세트에서 갑니다. 자, 두 세트가 이렇게 있어. 샤포테라 두 세트입니다. 그러면 각각의 10,000원씩 들어가는 거죠. 10,000원, 10,000원. 그리고 2번 세트입니다. 자, 2번 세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4개가 나갈 겁니다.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자, 2번 같은 경우에도 이 아이는 이제 3번이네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3번. 3번 샤롤로즈. 샤롤로즈랑 그리고 라비앙 로즈 갑니다. 라비앙 로즈. 작은 포트에 있습니다. 최고 작은 포트. 요렇게 해서 2번 세트는 4개의 구성을 해서 가고요. 최고 작은 포트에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포트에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제가 군생들 모아갖고 라비앙 로즈는 금으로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3번 세트입니다. 3번 세트도 4개가 있고요. 자, 그러면 쉬었다가 자, 마시멜로 가겠습니다. 마시멜로. 이 아이는 묵은둥이고요. 진짜 빨갛게 해서 물들죠. 요렇게 빨갛게 빨갛게 해서 물드는 식물이고요. 우리 파이어렌시아 제가 보여드렸죠. 요 아이도 요렇게 물이 듭니다. 진짜 예쁩니다. 자, 파이어렌시아 없으신 분 꼭 키워보세요. 후회하진 않을 겁니다. 자, 베라고아모 한엽이고요. 9cm 포트에 있습니다. 정말 동글동글하니 예쁘죠. 그렇죠? 동글동글하니 예쁜 식물이고요. 요 식물은 뽑아서 갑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2번 세트입니다. 자, 2번 세트 또 4개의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자, 목대 한번 보세요. 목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2번 세트 아이스 핑키. 요거는 그냥 아이스 핑키라고 해서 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도 피멍이 아주 아주 예쁘게 드는 아이스 핑키.
요런 요 아이가 요렇게 됐는데 이 부분은 어차피 하엽으로 들어가니까 그렇죠. 자, 아이스 핑키 요가 2번 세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아이는 참 이름은 샤인 만다라는 식물이고요. 자, 샤인 만다라. 이 아이는 어차피 세트로 해서 구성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자, 2번 세트의 구성은 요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맨 뒤에는 샤프테를 들어가겠습니다. 왜냐하면 구성을 4개를 맞추다 보니까 요렇게 해서 세트는 2번 세트. 이 아이도 최고 작은 포트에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최고 작은 사이즈. 샤인 만다라는 신품종이죠. 그렇죠? 이 아이도 빨갛게 해서 물이 듭니다. 제가 이게 묵은둥이도 괜찮지만 어차피 묵어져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요. 이 아이들은 제가 군생으로만 뽑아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샤니랑 나가는 건데 세트는 4번 세트를 해서 진행을 하고요. 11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 샤니가 어떻게 해서 물이 드냐? 자, 샤니가 한번 보세요. 자, 요 샤니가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진짜 예쁘죠? 자, 샤니는 7,000원에 갑니다. 단품으로 구매하신다면 7,000원에 구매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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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물이 듭니다. 아우, 진짜 예쁘죠? 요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이 아이는 제가 1년, 2년 가까이 키웠고요. 그리고 샤롤로즈 5,000원에 판매하는 아이가 요렇게, 요 아이가 요렇게 해서 변합니다. 자, 샤롤로즈. 저라면 제 거 만원보다는 이 아이가 훨씬 더 낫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laughs> 자, 그렇죠? 아, 너무 양심적이라서 그렇죠. 자, 요렇게 해서 농장에 요 있어 만드는 농장입니다. 요게 샤를로즈는 전국적으로 내보내는 직거래 농장이죠. 거기서 이 아이들 제가 그것만 뽑아왔습니다. 이제 더 이상의 그건 없습니다. 군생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뽑아왔기 때문에 있을 때 하세요. 요렇게 군생들이 있을 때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4번 세트. 이게 샤니랑 샤를로즈 세트는 몇 번? 4번 세트. 이런 아이들 놓치지 마세요. 최고 작은 사이즈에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대신에 군생입니다. 이렇게 2두가 갈 수도 있고 3두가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사이즈 보이시죠? 5.5cm 분에 있으니까 전체적인 사이즈 보시고요. 자, 5번 세트도 가겠습니다. 자, 5번 세트는 이 아이도 라비앙 로즈 요렇게 해서 갑니다. 요즘 드라큘라가 뜨고 있죠. 그렇죠? 자, 드라큘라 빨갛게 물든 드라큘라고요. 이 아이는 단품으로 구매하신다면 7,000원에 나갑니다. 원래 8,000원인데 자, 7,000원에 제가 받을게요. 근데 이 아이도
요렇게 밖에 없습니다. 자, 5번 세트도 4개 라비앙 로즈랑 이렇게 해서 나갑니다. 오늘은 그냥 짧게 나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저 보이시죠? 저 애들 지금 다 또 포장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오늘은 짧게 가겠습니다. 그러면 또 오세요. 아셨죠? 이번에는 세트 이제 조금 이제 구성을 한번 높여 볼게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